한쪽은 포기할 거예요. 오케이? <laughs> 한쪽 포기. 양쪽 중에 한쪽만 할 거예요, 우리.
원하는 대로 한다며.
누나, 이, 이 풍경을 봐요, 이 풍경.
알았어, 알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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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까 저쪽으로 들어갈 거야.
어, 근데 되게 이쁘다.
어.
야, 여기서 살고 싶다. 농담 안 하고.
여기도 지금 안이,
아, 말해도 돼요.
여기도 지금 안이 되게 화려하거든? 근데 이화원은 이거에 세 배라고 보면 돼, 세 배.
몇 배? 어디서 찍어줘요?
여기?
네.
가운데?
이거 여기는 어디든지 누나 이뻐요.
어.
거기?